이찬원 씨 축하드립니다.
네, 축하드립니다. 이찬원 씨. 다양한 분야에서 멀티엔터테이너 활동하면서 본업인 가수로도 사랑받고 있는 이찬원 씨죠?
네, 그렇습니다. 지난 2월 발표한 첫 정규 앨범이죠. 원의 타이틀곡 성장으로 수록곡까지 차트인에 성공하며 새로운 음원 강세로 자리 잡았는데요.
자, 그리고 이찬원 씨는 써클차트 뮤직어워즈 인연이 깊습니다. 지난 2022년에 신인상을 수상했고요. 올해는 장르상까지 수상을 했습니다. 자, 최근에는 또 콘서트 전석 매진을 기록하며 공연 대사로 인정을 받았는데요. 수상 소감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. 가수 이찬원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2년 전에 바로 가온차트 뮤직 어워즈에서 이 자리에서 신인상을 받았었는데 오늘 이렇게 또 장르별 트로트 장르상 이렇게 또 수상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나도 값진 영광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영광스러운 자리에 초대받은 것도 정말 감사했는데 값진 상 주신 써클차트 뮤직어워즈 관계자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저희 TN 식구들 노진영 사장님, 강주봉 부사장님 비롯한 우리 정경식 본부장님, 홍수찬 매니저님 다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사실 이 가수들이 무대 위에서 노래를 부를 때 노래를 들어주는 팬분들 그리고 청중들이 있기 때문에 그 노래가 마침표를 찍고 완성이 된다고 생각하는데요. 늘 저를 사랑해주시는 저희 팬 여러분들, 찬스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사랑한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 2023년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모두 고생 많으셨고요. 2024년 새해에도 늘 건강하시고 행복한 일만 가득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고맙습니다.
네, 2024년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자, 계속해서 마지막 수상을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부탁드릴게요.
네.